안녕하세요. 미용실이룸 다은입니다. 저희 미용실 이룸은 고객님을 생각합니다. 고객님의 일상에서 편함을 느낄 수 있는 디자인을 추구합니다. 두피와 모발을 건강하게 관리하기 위해 사소한 거 하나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고객 만족을 우선으로 생각하며 한 분 한 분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은 레이어드 컷과 허쉬 컷으로 내추럴한 무드의 손질이 쉬운 스타일을 디자인해드립니다. 미용실 이룸에서 헤어스타일뿐만 아니라 편안한 휴식과 힐링이 되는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미용인으로서 나로 인해 또 다른 꿈을 꾸고 목표를 갖게 하는 디자이너가 되는 게 저의 꿈입니다.